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은 짜지 않아서 계속 먹게 되는 여름철 밑반찬 멸치 무침 소개하려고 합니다. 입맛 없을 때 물에 밥 말아서 한 젓가락 딱 올려 먹으면 슴슴한 양념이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. 그럼 우리 어머님들 멸치 무침 밑반찬으로 드실 수 있도록 맛나게 해보겠습니다. 대파 파란 부분만 칠 센티미터입니다. 대파를 이렇게 이제 반으로 나누고요. 이렇게 해서 잘잘하게 쫑쫑 썰어줍니다. 청양고추 반 개만 사용합니다. 청양고추는 이렇게 사 등분으로 나눕니다. 잘잘하게 다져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씨를 좀 털어줘야 됩니다. 완전히 제거 안 해도 되고요. 이렇게 옆으로 하면은 이제 씨 어느 정도 제거되죠. 잔멸치 이백 밀리리터 컵에 한 컵 사용합니다. 무게는 사십 그램입니다. 이 멸치를 어제 사온 거거든요. 이 멸치가 냉동실에서 꺼낸 것은요, 한번 전자레인지에 십오 초에서 이십 초 돌린 다음에 사용하든지 아니면은 팬에다가 살짝만 덮어서 사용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비린내가 덜 나거든요. 저는 어제 사온 거라서 촉촉하니 참 너무 좋아요, 멸치가. 제가 이 멸치를 보니까 옛날 추억이 떠오르는데요. 우리 시골 아랫동네 신기마을이라고 있었어요. 거기에 멸치 공장이 있었거든요. 어렸을 때 그 밀답 공장 지나가다 보면은 큰 가마솥에다가 멸치 삶아갖고 그 물에 그냥 펼쳐갖고 널어놓은 거 해거름판에 낚시 갔다 와서 주워 먹으면은 정말 맛있었거든요. 잠시 그 추억이 생각났습니다. 오늘 이 멸치를 진짜 맛있게 하는 첫 번째 꿀팁 들어갑니다. 참기름 한 스푼 조금 안 되게 사용합니다. 양이 얼마 안 되니까요. 이렇게 코팅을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코팅을 하게 되면요, 조금 이따가 이제 간장을 넣을 건데요. 간장이 배이지를 않거든요. 참기름으로 코팅 안 하고 여기다 바로 간장을 넣으면 부분적으로 간장이 빨리 스며들거든요. 그래서 한쪽은 짜고 한쪽은 안 짜고 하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 자, 이렇게 살짝 코팅을 했으면요, 오늘 멸치 무침은 너무 간단하거든요. 아까 썰어 놓은 대파하고 청양고추 넣어줍니다.
여기는요, 마늘, 통깨 이런 거 안 넣어도 됩니다. 마늘 넣어보면요, 약간 쓴맛이 날 수도 있어요. 대파하고 청양고추만 들어가더라도 맛이 나보거든요. 그리고 고춧가루 삼분의 일 스푼 정도 쬐깐만 넣어줍니다. 여기다가 간장 조금 넣어줍니다. 진간장입니다. 이 정도면 한 삼분의 일 스푼 되거든요. 많이 넣어보면 짜봅니다. 이 멸치 양이 얼마 안 돼서요. 살짝 넣고요, 잽싸게 무쳐줍니다. 이렇게 해야지 간장이 골고루 묻어서 짭조름하니 더운 여름에 밑반찬으로 최고 아닙니까? 한번 보세요. 얼마나 잘 돼버렸습니까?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안 먹어보면 서운하죠. 제가 얼른 먹어보겠습니다. 야, 꼬숩고 감칠맛 폭발합니다. 이거요, 더운 여름 입맛 없을 때 물에 밥 말아 올려 먹으면 환장하는 맛이죠. 맛있게 무쳐졌으니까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 아따, 오늘 따라하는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초간단 멸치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멸치를 먼저 참기름에 코팅해서 간장이 한쪽에만 스며드는 것을 방지하는 겁니다. 앞으로도 간단하게 만드는 집밥 레시피 많이 선보이겠습니다. 요리는 즐겁게, 맛은 최고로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